세상은 고통으로 가득하지만 고통을 극복하려는 사람들도 가득하다. 대한민국엔 위기 극복의 DNA가 있습니다. 어려울수록 하나 되고 위기에 더 강해지는 우리는 대한민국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언론협력 담당관 조청범입니다. 오늘은 부천 쿠팡 물류센터 코로나19 집단 감염과 관련하여 긴급 행정명령 등 경기도 대책을 발표하시겠습니다. 먼저 도지사께서 발표하시겠습니다.
존경하는 1370만 경기도민 여러분, 이재명입니다. 부천시에 위치한 쿠팡 부천 신선물류센터 2공장을 중심으로 지역 감염이 급격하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오늘 10시 기준으로 경기도 31명을 포함해서 전국에서 86명이 감염된 것으로 확인됐고, 전수조사 결과에 따라서 그 숫자가 급격하게 늘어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에 따라 경기도는 감염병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제49조에 따라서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서 쿠팡 부천 신선물류센터 2공장에 대해서 오늘부터 2주간 집합 금지를 명합니다.
이번 행정명령은 처분 대상 장소에서 확진자가 다수 발생하고 시설 내 환경 검체에서 바이러스가 검출되기도 하는 등 감염 우려가 있다고 판단되기 때문입니다. 행정명령 위반 시 해당 법 80조 7호에 따라서 처벌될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방역수칙을 철저히 지켰거나 또 확진자 발생 후에 정확하고 빠른 조치가 내려졌다면 최소화할 수 있었던 감염 확산이라는 점에서 아쉬움이 많습니다. 확진자 발생 전 방역수칙을 철저히 지켰는지 의문을 제기하는 보도가 잇따르고 있고, 확진자 발생을 인지한 후에도 수백 명의 관련자들이 방치되어서 위험에 장시간 노출되기도 했고, 특히 역학조사에 필요한 배송 직원 명단을 제공해달라고 요청했음에도 장시간 지연돼서 우리도 특사경이 회의 도중에 갑자기 긴급 조사를 위해서 출동하게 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진 점도 매우 안타까운 점입니다. 집합금지 명령을 고민하게 된 것도 이러한 우려 때문이라는 건 말씀드립니다. 쿠팡 물류센터에서 근무하는 상당수가 투잡, 쓰리잡을 하는 초단시간 노동자들이고 또 노동 환경이 불안정한 플랫폼 노동자들입니다. 감염 위험을 무릅쓴 채 노동 현장에 내몰려야 하는 이분들이 집합금지로 생계에 타격을 입게 될 것을 생각하면 참으로 가슴 아픕니다. 기업 활동에 제약이 되는 집합금지 명령을 하게 된 것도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경기도에는 유사한 대규모 물류센터가 많습니다. 자칫 상품 배달을 하는 것이 아니라 코로나 배달을 하는 사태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시설 운영자 측의 적극적이고 철저한 방역 대응이 필요합니다. 우리 경기도도 철저하게 대비해 나가겠습니다. 외국과 달리 우리는 경제와 방역의 조화를 위해서 일반 기업 활동에 대해서는 전면 폐쇄 조치, 즉 셧다운 조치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최악의 경우 기업 활동 전반에 대한 셧다운 조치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도 배제할 수가 없습니다.
특정 기업 활동에 대한 집합금지 명령은 전면 폐쇄라는 최악의 상황을 피하기 위한 불가피한 조치라는 점을 이해해 주시고, 또 앞으로도 일반 기업 활동에 대한 부분적 집합금지 명령이 될 수도 있다는 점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지금은 모든 국민의 건강과 생명을 위협받는 엄중한 상황임을 고려해서 기업 측이 좀 더 책임감을 가지고 철저하게 방역에 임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그러나 언제나 그렇듯이 예방이 최선입니다. 감염과 확산 방지를 위해서 기업 활동에서 표본조사의 필요성이 커질 수가 있습니다. 감염의 조기 발견과 확산 방지를 위해서 무작위 표본 검사를 하고자 하는 기업들에 대해서는 우리 경기도가 풀링 검사 예산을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각 기업들이 필요하시다면 종사자 또는 관련자 중에 일부를 무작위로 샘플로 뽑아서 검사를 시행함으로써 감염자를 조기에 발견하고 영업장이 폐쇄되는 그런 상황을 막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도민 여러분, 코로나19는 끝나지 않고 여전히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 감염병의 쓰나미는 언제든 우리를 덮칠 수 있고, 또 코로나19와의 원치 않는 동거는 장시간 이어질 것을 예상하고 또 감수해야 합니다. 인구의 절반이 몰려있는 수도권에서 감염이 확산될 경우에 그 피해는 걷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동안 모든 국민이 한마음 한뜻으로 방역에 협조하고 또 그래서 위기를 슬기롭게 극복해왔습니다. 그러나 경각심을 늦추는 순간 우리가 이룬 성과들이 일순간에 물거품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언제나 새로 시작하는 마음으로 충분히 예견되는 감염 쓰나미를 지속적으로 대비해야 합니다. 우리는 코로나19보다는 빨라야 합니다. 대상을 가리지 않는 전파력 높은 감염병 앞에서 방역의 주체와 방역의 대상이 따로일 수가 없습니다. 방역당국의 역량만으로는 이겨내기 어렵습니다. 방역당국으로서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 개인과 기업 모두 방역 주체라는 책임감을 가지고 함께 나서 주실 때 우리가 코로나를 앞질러서 코로나를 이겨낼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공동체의 위기 앞에서 언제나 힘과 지혜를 모아주시고 적극 협력해 주시는 도민 여러분, 각별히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 말씀드립니다.
경기도민의 제1모습으로서 코로나19를 극복하고 안전하고 희망 넘치는 경기도를 만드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사님 감사합니다. 야, 그러면 지금부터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픈 채팅방에 올라온 순서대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질문입니다. 내일신문 곽태영 기자의 질문입니다. 어제 4시 지사님 주재 회의 도중에 경기도 역학조사원의 자료 요구에 쿠팡 측에서 비협조적이라는 보고를 받고 경기도 특사경 포렌식 담당자를 쿠팡 측에 보내서 명단을 확보하라고 지시해서 한 40여 분 만에 쿠팡 측에서 명단을 주겠다고 입장을 번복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게 사실인지 궁금합니다. 라는 질문입니다.
네, 어제 부천의 집단 감염 사태 때문에 긴급 대책회의가 열려서 저희가 토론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 도중에 코로나 대응 단장으로부터 그 관련 시설 내 근무자뿐만 아니고 배송 직원, 밖으로 왔다 갔다 하는 배송 직원의 검사도 해야 되는데 지금 명단을 입수하지 못하고 있다고 하는 보고를 받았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고 물어보니까 그 회사 측에서 이런저런 핑계라고 생각되는 이유를 대면서 명단을 아직까지 제출하지 않고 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명단을 확인할 수 없다라든지 너무 시간이 없다든지 이런 말씀들을 하셨다고 해서 그게 있을 수가 없는 일이다. 일단은 다 전산으로 지시하고 또 이행사항을 체크할 텐데 명단이 없다든지 시간이 많이 필요해서 인력 때문에 못 구한다든지 하는 건 말이 안 된다라는 판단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고의에 의한 지연이라고 판단하고 제가 회의 도중에 도의 특사경과 또 특사경에 배속되어 있는 포렌식 전문가 그리고 역학팀을 보내서 강제 명단 조사를 지시했습니다. 그래서 그 회의 도중에 그 포렌식 팀, 그 다음에 특사경 팀이 출동을 준비하고 그쪽에 통보를 했는데 또 회의 도중에 태도를 바꿔서 명단을 다 주겠다고 했다고 해서 그 사태가 종결된 그런 일이 있긴 합니다. 좀 그런 점들이 많이 아쉽습니다. 이 사태가 얼마나 엄중한지에 대한 인식이 좀 부족하지 않느냐라는 판단이 들었고, 집합금지 명령을 하게 된 것도 이와 전혀 무관하다고는 할 수가 없습니다.
네, 다음 질문입니다. 서프라이즈 뉴스의 정명달 기자입니다. 원론적인 코로나19 방역 대책 이외에 좀 더 실효성 있는 방역 대책을 좀 찾았는지, 아니면 검증되고 실효성 있는 방역 대책이 있다면 경기도에서는 수용할 의사가 있는지에 대해서 물으셨습니다.
네, 이 방역 당국의 전문성도 중요하고 방역 당국의 주도도 매우 중요하지만 이 방역은 온 국민이 함께 해야 되는 공동의 과제입니다. 당연히 좋은 방법들이 또 좋은 대안들이 제시된다면 저희는 지체 없이 수용해서 즉각 실행할 것입니다. 어제 회의를 통해서 이제 저희가 몇 가지 논의를 했는데 지금 현재 과제는 경제 생활과 일상생활을 전면적으로 포기하지 않고 유지하면서도 또 방역에 장애가 없도록 하는 그런 이 양립 전략이 중요하다라는 판단을 했습니다. 문제는 정말로 이렇게 핀셋처럼 규제가 필요한 곳에 또는 제한이 필요한 곳에 정확하게 제한 조치를 시행하는 것이 중요한데, 그러려면 공무원들이 정말로 많은 노력을 기울여야 된다라는 점을 어제 우리 공직자들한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유흥주점에 대해서 일률적으로 금지하게 되면 유흥주점 중에서도 개별적으로 보면 위험성이 크지 않은 곳도 있는데 조금 다른 영역보다는 억울할 수 있겠다는 판단이 들고, 또 한편으로는 전체적으로는 문제가 없지만 그중에 특정 몇 군데는 또 문제가 있을 수도 있는 영역이 있습니다. 그중에 하나가 소위 요즘 유행하는 무슨 포차라더라?
헌팅.
<laughs> 헌팅. 그걸 헌팅을 안 해봤어요, 제가. 헌팅 포차라고 하는 그런 업종이 있는데, 이거는 일반 음식점이어서 대중 음식점이죠. 그런 경우는 대중 음식점 전부에 대해서 금지를 명할 수는 없는데, 그 부분만 곤란해서 결국은 또 금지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다 찾아내야 되는 문제가 발생하죠. 이름을 뭐로 붙였든 이렇게 실제 영업 형태가 감염 확산에 위험하다라고 하면 좀 곤란해서 조치하고, 또 대체적으로 일반적으로는 위험성이 높지만 그 중에서도 특정한 개별적 사례들은 위험성이 낮은 경우, 이런 경우들이 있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 도에서는 좀 공무원들이 힘들고 좀 그렇더라도 인력이 많이 소모되고 하더라도 각 부문 또 영역 또는 개별적으로 꼭 필요한 곳이 어떤 곳인지, 또는 그 중에서도 일부 해제를 해서 일상활동이 가능하도록 하는 게 어떤 영역이 가능한지 등을 지금 검토하도록 해놓은 상태입니다. 또 한 가지는 이 쿠팡 사태와 관련된 것이었는데, 이 사실인지 여부는 이제 역학조사에 정확하게 밝혀지겠지만 증상이 있는 사람이 그 증상을 숨기거나 또는 증상이 있는데도 계속 근무를 한다든지 이런 일들이 있었다는 얘기들도 있습니다. 간간히 벌어지는 일이죠. 이 경우에 어떤 방식으로 이 위험성이 높아진 사람들이 사람과 접촉하지 않고 좀 이렇게 실질적으로 이렇게 검사를 받고 좀 감염 확산으로부터 좀 비켜나 있을 수 있도록 할 수 있느냐, 그 방법도 저희가 연구 중입니다. 일부 보상을 하든지 뭐 그런 방법들도 저희가 강구하고 또 일부 행정력에 의해서 좀 강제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도 저희가 검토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유흥업소라든지 뭐 콜라텍 또 뭐 클럽 등의 좀 일반적 위험성이 높은 곳에 대해서는 집합금지 명령을 하고, 일상적 생활 유통 영역에 대해서는 생산 유통 영역에 대해서는 저희가 특별한 제재를 하지 않았는데, 이번 쿠팡 사태를 보면 단순 제조시설의 경우보다는 이 대인 접촉이, 대민 접촉이 큰 영역의 경우는 각별한 조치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집합 금지 명령을 하되 다른 영역들에 대해서도 좀 더 세밀하게 또 정확하게 신속하게 할 수 있는 조치들을 우리 공무원들이 좀 더 힘들더라도 지금처럼 집에도 못 가고 뭐 밤에도 사무실에서 잠을 자야 되는 상황이긴 하지만 좀 더 역량을 투여해서 핀셋 대응을 좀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질문입니다. KSP 뉴스의 김정훈 기자입니다. 쿠팡 물류센터에서 기본 수칙을 위반했다면 경기도 차원의 행정처분이나 고발 계획이 있는지 물으셨습니다. 아울러 부천시가 최근 사회적 거리두기로 전환했는데 이에 대한 경기도 입장이 어떤지 물으셨습니다.
일단은 중앙정부 차원에서 전국을 대상으로 하는 일률적 조치들도 있을 수 있고, 또 경기도 차원에서 경기도 전역에 일률적으로 적용할 조치도 있습니다. 쿠팡 사태는 부천 지역에 일단은 제한적으로 발생한 문제이기 때문에 부천시장의 판단에 따라서 필요한 조치를 해 나가는 것이 적절하다고 생각하고, 현재까지는 부천시의 조치에 특별한 문제를 발견하기 어렵기 때문에 부천시의 조치에 경기도도 적극적으로 지원해 나갈 생각입니다.
다만 쿠팡이 확진 사실을 통보받고도 계속 근무하게 해서 많은 사람들을 위험에 노출했다는 부분, 이런 부분 또는 뭐 많은 사람들을 또 모아서 집합을 시켜서 좀 위험을 좀 확대했다는 뭐 그런 보도들도 있고 한데, 그러나 그것은 지금까지 행위는 일반적인 상황이어서 뭐 제재할 수는 없는 상태입니다. 예를 들면 행정기관의 행정명령을 어겼다든지, 뭐 구체적인 제출 요구를 거부했다든지 이러면 모르겠는데, 그러지 않은 상태에서의 저런 지연이나 조금 방임, 이런 것들은 뭐 법적으로 제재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네. 다음은 MBN 이재호 기자와 인천일보 임태환 기자가 준 질문은 너무 상세한 실무적인 내용이라서 저희가 좀 답변을 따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따로 알려드리도록 하시죠.
다음 질문은 국제뉴스의 김만구 기자의 질문입니다. 다중이용시설 이어서 물류까지 제한하는 것은 경제행위에 대한 너무 과도한 개입이 아닌지, 또한 쿠팡 물류센터를 통제하면 타 물류센터로 배송 물량이 집중돼 이번 조치가 약간 실효성이 떨어지는 거 아닌지에 대해서 지사님의 입장을 물으셨습니다.
뭐 그건 당연합니다. 만약에 이 물류가 이곳밖에 없다면 사실은 더 고민해야 되겠지만, 다른 업체들도 있고 또 동일한 기업의 다른 장소에 또 물류 취급 시설도 있기 때문에 이 위험성 높은 이 시설에 대해서 집합을 금지해도 큰 타격은 없을 것이라고 봐서 집합 금지를 명하게 됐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반 기업의 일반적 기업 활동에 대한 일반적 금지는 사실 이번이 처음인데, 그렇게 해야 할 만큼 지금 상황이 엄중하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인구의 절반, 2,500만 명이 모여 사는 이 수도권에서 더군다나 다른 지역 또는 다른 기업 또는 다른 사람들과의 접촉이 빈번한 물류 영역에서 발생한 것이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상품이 아닌 코로나가 배송되는 상황이 있을 수 있어서 부득이한 조치라는 말씀을 드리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집합금지 조치 또는 폐쇄 조치 같은 것들이 내려질 경우에 기업 측으로도 체계적으로 훨씬 큰 손실과 부담이 될 수 있다는 점을 당연히 아실 것이기 때문에 이러지 않도록 각 기업 측에서 좀 각별히 마음 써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코로나 사태 초기에도 어떤 제조 생산 공장에 감염자가 발생해서 약 이틀씩 셧다운된 사례가 있습니다. 그건 다행히도 대외적 접촉이 거의 없는 소속 직원들 사이의 위험성이었지만 사실 물류센터나 특히 배송 직원들의 문제는 이 확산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집합금지라고 하는 좀 극단적 처방이 불가피하다는 점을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은 데일리와이의 이균 기자와 중부일보의 황영민 기자의 내용이 거의 비슷한 것 같습니다. 지금 부천 쿠팡 물류센터 시작한 내용이 고양으로 확산되는 등 상당히 심각하고요. 상품 전달 과정에서도 좀 염려가 되는데 지금보다 강제성을 좀 엄격한 규정을 가지고 감독할 의향이 있는지에 대해서 물으셨습니다.
이게 이제 저희로서는 제일 고민되는 부분입니다. 생산시설 내에 자체적인 접촉 확산 문제라면 모르겠는데 이게 일반 국민을 상대로 뭔가를 전달하고 또 접촉하는 과정이어서 그래서 실제로 우려가 좀 큽니다. 세부적인 대응 방안은 지금 계속 논의해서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경인교통방송의 이용일 기자의 내용은 모두의 지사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네.
서울 매일신문의 이성모 기자의 질문입니다. 부천 쿠팡발 코로나19 확산으로 학생들의 등교 수업에 대한 불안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사님께서는 현재 진행되고 있는 순차적인 등교 수업에 대해 어떤 입장을 갖고 계시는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제 우리 긴급대책회의에 경기도 교육청 담당이 찾아오셔서 저희가 함께 회의를 했습니다. 제가 이 자리에서 그 말씀을 드렸는데 학교를 안 갈 수는 없지만 또 학교를 반드시 가야 하는 영역의 수업 또는 가지 않고도 할 수 있는 수업들을 좀 분리해서 가지 않고 할 수 있는 것들은 자율적으로 선택해서 가정에서 할 수 있도록 조치하는 게 어떠냐라는 제안을 일단 드렸습니다. 현재 교육부의 일종의 지침이나 규정 때문에 각 교육청들이 독자적으로 시행할 수 없는 한계들이 있긴 합니다만 제 의견으로는 학부모들께서 매우 불안해하고 있으셔서 학부모들이 원하는 경우에는 꼭 출석하지 않고도 해당 교과 과정을 따라가기만 하면 수업 일수를 채운 것으로 인정해주는 그런 조치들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일률적으로 모두를 한 장소에 모으는 것보다는 꼭 필요한 경우에는 그렇게 하고, 그러지 않아도 될 경우 또는 부모님들이 원할 경우, 이럴 경우는 좀 분리해서 대체할 방법을 강구해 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경기인의 오효석 기자, 그 다음에 기호일보의 정진욱 기자, 이뉴스투데이 김승희 기자의 질문이 모두 좀 비슷한 내용이고요. 너무 세부적이라서 요것 또한 역시 아까 김정훈 기자 답변할 때 일부 말씀드렸습니다. 저희 세부적인 사항은 저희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다 안 해도 됩니다. 꼭 필요한 것만 하도록 하시죠. 네.
네. 더 이상 질문이 안 계시면 이상으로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아, 그래요. 네네. 마지막 질문의 취지는 경기도가 사회적 거리두기로 다시 전환할 것이냐라는 문제인데, 그것은 우리 국민 여러분들의, 도민 여러분의 일상과 너무나 큰 관련이 있기 때문에 쉽게 이 자리에 단정하기 어렵고, 사태를 예의주시하면서 면밀하게 검토해서 어떤 조치가 필요한지는 상황에 따라 판단하고 신속하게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기자회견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세상은 고통으로 가득하지만 고통을 극복하려는 사람들도 가득하다. 대한민국엔 위기 극복의 DNA가 있습니다. 어려울수록 하나 되고 위기에 더 강해지는 우리는 대한민국입니다.